자, 안녕하세요. 오늘 뭐야? 저거.
Borbaloni Luliloli.
오늘 뭐 브레인로트 훔치기 2탄인데요. 이번에 제 목표는 뭐 환생을 하는 건데요. 제 목표는 환생인데 환생은 좀 이따가 할게요. 전 근데 여기 잘 아싸겠지? 제일 낫긴 발로니 롤. 그레이트 포토 메두시 같은 애들 시켜서 좋은 게 한 개도 안 나와요. 저번 시간에는 좋은 거 계속 나왔는데 뭐야 얘.
Strawberrelli Flamingelli.
스트로베리 뭐뭐 젤리? 이렇게 한 번 이거 또 나왔네.
Borbaloni Luliloli.
발론이 그 원래 또 나왔어. 또 나. 이제 말한번 막 좋은 거. 이제 5시간 지나면 된다. 판매하면 난리 나겠지만 좋은 게 한 개도 안 나와. 저번에 그거 수박하고 도청 놓친 게 기억나네. 이놈의 새끼. 일단은.